안녕하세요. 18년 경력의 실전투자 슈퍼개미 윤 대표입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는 SPG랑 레인보우로보틱스 두 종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이 로봇에 대해서 조금 깊숙하게 얘기를 좀 드리려고 해요, 여러분들. 자, 그리고 여러분 지금 여기 보시면 제가 조금 전에 올려드렸죠. 지금 여기 뭡니까? 자, 여기 보세요. 조금 전에 이수화학, GN1 에너지, 한농화성, 이 무료 추천주 3개를 동시에 43분, 43분, 44분에 다 드렸는데 3개 다 아주 뭐 폭등을 해버렸어요. 자, 여러분들 뭐 보시면 지금 이수화학도 지금 폭등 21% 폭등 중입니다. 자, 한농화성 지금 27% 폭등했어요. 자, GN1 에너지도 지금 아까 추천드리고 쫙 올라갔던 이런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 오늘은 좀 전고체가 굉장히 강하다, 이렇게 일단 먼저 말씀을 드리겠고, 이렇게 텔레그램에서 여러분들 무료 추천주 받아보시는 방법 여기로 알파벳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오늘 내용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SPG. 여러분들 이 주식이라는 것이 분위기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우리 지금 오늘 오전 장 분위기가 상당히 애매하다. 애매하다. 이런 느낌이었어요. 자, 그러더니 갑자기 리튬 관련된 종목들, 그리고 AI 관련된 종목들이 움직이기 시작하더니 장 후반으로 오면서 중간에 이제 점심 먹을 때쯤이죠. 로봇주가 한번 빵 뜨더니 그 다음에 바로 전고체로 지금 완전히 순회를 했습니다. 자, 요 전고체 관련 대장주 한농화성, 이수화학, 미코 뭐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이것은 제가 또 전고체 관련해 가지고 오늘 영상을 또 올려드릴 거니까 그것을 반드시 확인하시기 바라겠고요. 자, 오늘 일단 로봇주가 중간에 한번 빵 떴어요. 중간에 점심 먹을 때쯤 돼가지고 빵 한번 떠줘가지고 지금 SPG 물론 이뿐만 아니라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보시면 빵 떴습니다. 자, 이미 로봇의 대장주는 가려졌습니다. SPG, 레인보우로보틱스, 요런 종목들이에요. 뭐 로보스타가 될 수도 있고 로보티즈가 될 수도 있고, 요건 LG, 요거는 이제 SPG, SBB테크는 요 현대, 그리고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삼성이죠. 자, 그래가지고 제가 SPG 주주 여러분들이나 레인보우 로보틱스 주주 여러분들이나 오늘 제대로 이 로봇 사실은 제가 요거 말씀드릴게요. 둘 다 더 갑니다. 자, 바로 내일이 될 수가 있습니다. 자, 보시면 레인보우로보틱스 일봉을 볼게요.
자, 제가 오늘 이 두 개의 차트를 보고 정말 내일 갈 수도 있겠구나 이런 생각을 했어요. 왜 그러냐면 이게 어떤 패턴이냐면 요거 지금 상한가봉이죠. 이렇게 장대 양봉이 나온 다음에 천천히 이렇게 꼬리도 만들고 아래에서 위로 돌리고 위에서 아래로도 빼고 이런 조정하면서 개다리 춤추면서 위로 가는 패턴. 그 다음에 이 폭등 이거 나올 수 있거든요. 요 패턴이 지금 딱 제 눈에 걸렸다는 거예요. 그리고 레인보우로보틱스 차트로 말하자면 그렇지만 여러분들 제가 참 그래요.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과거에 영상을 찍어드렸을 때 이랬어요. 한 요때 제가 영상을 찍어드렸죠. 자, 이 종목 폭등주가 될 것이다. 자, 그런데 이쯤까지 와서는 제가 무슨 생각을 하냐면 이거 잘못 매매하다가 굉장히 불안하신 분들이 있을 것이다. 자, 그래가지고 여러분들이 조금 멘탈을 잡을 수 있게, 자, 제가 볼 때 레인보우로보틱스 있잖아요. 제가 볼 땐 20만원까지 갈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지금 어떻게 보면 한 3만원대부터 출발을 한 거예요. 이 저점까지 가보면 2만원까지 있어요. 2만원, 3만원부터 출발했어요. 자, 이런 종목 ten bagger가 나올 것 같다는 거예요. 지금 여러분들께 지금 이 종목을 레인보우로보틱스 SPG를 같이 함께 엮어서 찍어드리려고 했는데 지금 이 종목은 제가 레인보우 로보틱스만 여러분들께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자, 이 기사를 한번 여러분들이 보시면 이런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자, 삼성전자 M&A 재개, 지분 매입에 관심이 재점화됐다, 이런 소식이 좀 나왔는데, 자, 보시면 이런 이 포인트가 있어요. 콜옵션을 이 삼성전자가 갖고 있는데 요것을 행사하게 되면 최대 주주로 등극이 가능하다. 인수합병까지 염두를 해두고 지금 추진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실제로 이 로봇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될지 안 될지는 사실 몰라요. 하지만 콜옵션을 행사하게 될 경우에는 바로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삼성전자 최대 주주로 딱 이름이 바뀌는 거죠. 결국은 이미 삼성전자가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인수합병을 하는 것은 손에서 동전 던지기일 뿐이다 라는 겁니다. 던지기만 하면 된다는 거고, 이것은 언제든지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그런 상황이라는 겁니다. 그러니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이름이 어떻게 돼야겠습니까? 자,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이름이 이거 아니에요. 삼성 로보틱스다. 자, 삼성 로보틱스라는 이름으로 추후 바뀌어야 될 겁니다. 그만큼 이건 이미 삼성전자가 지분 투자를 한 정도가 아니라 이미 삼성전자가 이 회사를 가졌다라고 표현해도 문제가 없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하만 이후에 M&A를 사실상 중단했다. 자, 그런 다음에 보통주를 장외 매수를 했는데 91만 주를 일단 장외 매수를 했어요. 자, 그래서 1월에 10%의 지분을 사들인데 이어 이번에 278억 원어치를 추가 매입해서 15%를 확보했다. 여기에 콜옵션 계약까지 맺으면서 향후 이 회사를 인수할 가능성도 열어놓아 주목을 받고 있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그래가지고 이 콜옵션 행사 물량에 따라 이미 최대 주주에 오를 수 있는 지분 물량을 해보면 얼마까지 된다? 최대 59.94%까지 늘어나게 될 정도로 이미 콜옵션까지 충분히 매입을 해놓은 상태다라고 합니다. 자, 그런 다음에 여기 보시면 어떤 게 있어요? 이달 말 주주총회 이번 거래를 주도한 윤준호 이 기획팀 부사장을 기타 비상무이사로 신규 선임하는 안건을 올린다고 해요. 자, 그렇다는 것은 여기 지금 기획팀 부사장을 상무이사로 신규로 승진시킨다는 거죠. 그만큼 이것에 대해서 지금 잘했다고 평을 해준다는 시장의 분위기입니다. 그렇다는 것은 이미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삼성이 투자할 만큼이나 좋은 회사였다는 것을 반증하는 얘기겠죠. 그런 다음에 지금 M&A에 시동을 거는 신호탄일 수가 있다. 요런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보이시죠? 자, 인수합병까지도 염두에 둔 것으로 판단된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보시면 이런 자, 그렇다면 지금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조금 오늘 한번 쭉 올랐다고 해서 이것이 이대로 끝날까? 저는 그렇게 보지 않습니다. 자, 여러분들 삼성전자가 실제로 인수합병이 가능한 유일한 회사, 현재 시장에는 레인보우 로보틱스밖에 없어요. 자, 그런데 제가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갈 수 있다는 것은 너무나 확실한 이유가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실제로 상승이 지금 1차 상승, 2차 상승이에요. 자, 2차 상승은 뭐다? 1차 상승보다 보통 커요. 그것을 아셔야죠. 자, 1차 상승 여기까지밖에 안 나왔는데 지금 2차 상승 지금 크기가 비슷합니다. 이래서 되겠습니까? 아니죠. 자, 여러분들 삼화알미늄 볼까요? 1차 상승 굉장히 컸어요. 자, 여기 보세요. 1차 상승 굉장히 컸다고요. 지금 15,000원부터 3배 올랐단 말이에요. 하지만 이게 끝이었냐? 아니에요. 지금 보시면 여기까지 오른 것을 여기 이 정도라고 표현한다면 요것을 그대로 자, 요것이 지금 요것을 그대로 여기 보면 더 큰 게 지금 나오고 있다는 거예요. 자, 2차 상승은 원래 1차 상승보다 큽니다. 그럴 수밖에 없어요. 1차 상승은 매집하고 같이 들어가지만 2차 상승은 폭주하는 거니까. 자, 레인보우 로보틱스 2차 상승 아직 진행 중이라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올라간 거 또 사는 거 별로 안 좋아하는 거 아시죠? 자, 하지만 저는 지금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보고 이거 확실하게 더 갈 것이다, 이런 생각을 분명히 오늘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가지고 한 1억만 사볼까, 이 고점에서 제가 직접 그 정도 생각까지 지금 하고 있습니다. 왜? 저는 이 종목이 실제로 여기가 최고 자리까지 갈 때까지 보면 보통 뭐 삼성전자가 로봇주를 인수합병을 했어요. 그럼 10배가도 이상하지 않아요. 근데 그 10배를 갈 때도 뭐 예를 들어서 사실 여기서 지금 2차적으로 이렇게 나온 건데 이게 원래는 점상이 나왔어야 맞아요. 제3자 유증으로 지금 회사 먹은 건데 이거 점상이 나왔어야 맞는데 이거 지금 물량을 흡수하면서 1차 상승을 때린 거란 말이에요. 내놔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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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릴 테니까 내놔라 그러면서 갔어요. 지금도 똑같을걸요. 중간에 탄 사람들 니네들 다 수익 내놔라 내놔라. 자, 그렇다면 이 사람들은 내놔라 내놔라 다 하고 나서 더 크게 폭등할 겁니다. 그렇다는 것은 레인보우 로보틱스 끝났다는 건가요? 안 끝났어요 아직. 자, 그리고 제가 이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안 끝났다고 믿는 것 중에 큰 게 있습니다. 자, 이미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다시피 유일로보틱스 이런 것들 보시면 아직 이 로봇이 지금 여기를 뚫고 올라가는 이런 것들이 아직 안 나왔어요. 유일로보틱스라는 기업이나 아니면은 유진로봇, 유진로봇 같은 경우도 이런 시세들을 더 안 보여줬단 말이에요. 자, 이것뿐만 아니에요. 로보티즈. 자, 로보티즈 보여줬긴 했어요. 로보티즈는 자, 2차 상승 나왔지만 여기도 보시면 1차 상승이 컸던 거에 비해 2차 상승이 아직 약해요. 이거 더 간다는 소리거든요. 이 로보티즈도. 그리고 아직 안 올라간 거, 저 티로보틱스 요런 것들 지금 보시면 이 티로보틱스 이런 거 전고점까지 가야 됩니다. 자, SPG 보세요. 차트 잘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자, SPG 이런 거 지금 이제 딱 제가 볼 땐 이 SPG 내일 이거 날이거든요. 내일 날입니다, 이거. 왜냐하면 여러분들 이거 보세요. 이 SPG 여기서 이 이동평균선 딱 잡고 지금 진행하는 거기 때문에 제가 그래서 SPG랑 같이 영상을 찍어 올려드리려고 요거를 비교해가지고 말씀을 드리려다가 삼성전자가 요 인수합병하는 이 포인트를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지금 드려야 될 것 같아가지고 그렇게 해가지고 제가 지금 이렇게 찍어 올려드린 겁니다. 자, 지금 여기 보시면 이 지금 이동평균선 따라 올라오고 있잖아요. 지금 이 5일선만 맞으면 오르고 또 5일선만 맞으면 올라요. 근데 지금 5일선 맞았어요. 오늘 지금 현재 시각이 2시 50분인데 올라서 마감할지 안 올라도 됩니다. 내일 이동평균선하고 또 맞을 거니까.
자, 그러니까 이 SPG도 그렇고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그렇고 지금 로봇들 다시 충분히 올라갈 수 있는 자리입니다. 자, 레인보우로보틱스 주주 여러분들은 사실 저는 그래요. 이렇게 올라간 걸 신규 매수하는 거를 권해드리진 않지만 지금 그림들이 잘 만들어주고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실제로 이런 삼성전자가 이 로봇주를 인수합병해서 3만원부터 시작했는데 이것이 ten bagger를 안 가면 어떤 종목이 가겠습니까? 4배 갔다고 해서 제가 볼 땐 그래요. 지금 이 종목이 바닥에서 못 잡으면 항상 흔들리지만 여러분들이 제 영상을 보신다면 지금부터 흔들릴지언정 가져가시다 보면 정말 30만원 오는 날이 분명히 저는 있을 거라고 봅니다. 자, 오늘 여기서 영상 마무리 짓겠고요. 저는 또 SPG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